진이야, TV, TV 추천 좀 해줘.
네, 부르셨습니까? 세계 인기가 끄는 디지털 아트 박물관이 있는데 시청하실 겁니까?
좋아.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로딩 중, 로딩 중, 로딩 중, 로딩 중, 로딩 중, 로딩 중, 로딩 중. 과연 1등의 미술은 두둥 60초 후에 시작됩니다. 제가 골프 장갑을 새로 샀는데 너무너무 땀도 안 차고 너무너무 바람이 잘 통해서 너무 좋아요. 이 하리가 추천하는 골프 장갑 지금 바로 해주세요. 이렇게 딱 잡을 때 땀도 나지 않고 바람도 잘 통해서 덥지 않은 골프 장갑 바로 구매하세요. 39,800원, 39,800원. 두 개 구매하시면은 하나 더! 땀도 안 나니까 칠 때 너무 멀리 나가고 정말 편리해요. 바로 한번 구매해보세요.
응.